따사로운 봄기운을 받으며 모여든 다섯 인기 그룹, 삼국 재패를 꿈꾸며 와신상담 이날만을 기다려왔는데 이들의 사생결단 싸움은 드디어 시작된다.
본격적으로 의자 뺏기 시합 시작합니다. 음악 주세요.
네! 자, 돌아서 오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예, 예! 자, 여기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자, 잠깐만, 야! 마지막! 아. 예, 아, 그만합니다, 그만합니다. 야, 신혜성 씨 보세요. 마지막 얼떨결에 살아남아가지고. 야, 신혜성 그만합니다.
거의 떨어질 뻔한 사람이 제일 까불고 있습니다.
네.
의자를 두 개를 빼겠습니다.
두 개!
네, 두 개 빼겠습니다.
두 개 뺍니다. 네. 음악!
주세요.
아, 지영씨, 아, 지영씨, 아! 아! 야, 마지막, 마지막! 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야, 잠시만요, 잠시만요.
와, 아니 정말 이 남자들이요, 이 여자한테 어떤 양보심이나 이런 게 전혀 없네요.
정민 씨, 잠시만요, 정민 씨. 제가 항보예요.
예, 예.
정민 씨 잡으세요. 잡고, 여기서, 이걸 잡으면서 눈이 마주쳤어요. 그리고 황양이 아니 그랬어요.
아니, 근데 플라이투더스카이하고 경쟁을 했던 걸로 제가 봤는데, 굉장히 매몰차게 우리 황보양이란다. 지혜양을 이렇게 밀고 이렇게 가셨어요. 예?
자, 참 들어봐. 블라인드, 자.
<laughs>
잠시만요.
아니, 어떻게 여자를.
아니요. 잠시만요. 지혜양, 지혜양. 아니요. 일단, 지금은요. 잠시만요. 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이죠. 시간을 충분히 드리겠습니다. 지혜양, 지금 심정이 어떤지 발언을 드리겠습니다.
너무 마음이 아프고요.
네. 자, 땡! 시간 지났습니다, 이제. 아, 1분 다 지났습니다.
18명의 스타들이 삼국으로 나뉘어 난용난지의 혈투를 벌이게 되는데.
결정! 게임! 이름하여 둥글게! 둥글게! 자, 홍양, 둥글게, 둥글게는 어떻게 하는 게임이죠?
네. 말 그대로 저희가 둥글게 둥글게 노래를 불러서요.
네. 네.
짝을 짓는 겁니다. 3명! 그러면 3명이서 와락 끌어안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못 낀 스타가.
약한 나라가 팀이 완성이 되어 있군요.
그렇죠.
그런,
탈락자들끼리 모여서 약한 나라가 만들어집니다.
자, 자, 도대체 방향으로 보세요! 선택을 팀에서,
지금 현재 너무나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까?
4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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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4명! 4명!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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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모든 이의 예상을 깨고 이혁재 1회전 1단 통과!
네!
야! 야! 아! 예. 그만! 7명!
7! 7명!
자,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아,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안 됩니다! 가위바위보 안 되고, 그냥 힘으로, 힘으로, 힘으로! 자, 한 명이 약한 나라에 마지못해 윤정수, 이혁재군과 한 팀이 됩니다.
근데 이거를 뽑는다는 게 여기서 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거기에서는요, 누가 왔으면 좋겠습니까?
우리 개인적으로 여자분 한 번만 보내주세요.
여자분이요.
나 아니에요.
이 팀의 탈락자.
아니, 오빠가 저번에 나를 밀은 거라니까? 우리 가위바위보 하고 있을 때 오빠가 날 밀었어.
그만! 그만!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아! 그만! 하나! 다섯 명! 자, 김!
네, 난장판입니다.
아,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됩니까? 김구라, 지혜양이.
그저 그런 나라 백성이로 됐습니다.
예. 반대로! 반대로! 세 명! 근데 잠시만요.
아니, 환희 씨가 지금 이렇게 막 끼어들고 이런 성격이 못 되나 봐요.
환희군. 근데 아무리 섭섭하더라도 그냥 계속 자기도 모르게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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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손을 낳게 되면, 손을 낳게 되면, 브라이언이 손만 닿게 되면 탈락됩니다. 브라이언 손만 닿게 되면, 브라이언 손만 닿게 되면, 브라이언 손만 닿게 되면, 브라이언! 아! 이렇게 해서,
신혜성!
홍경민 탈락!
이번 한 판으로 해서 말이죠.
네.
막강 나라의 팀이 되느냐, 그저 그런 나라의 팀이 되느냐. 이게 막강 나라와 그저 그런 나라는 엄청난 차이가 있죠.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네, 저희가 대우부터 틀립니다.
네.
막강나라에게는 막강한 대우를 해드릴 겁니다. 그건 잠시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네.
그저 그런 나라, 정말 그저 그렇습니다.
자, 그만, 그만. 네. 그만, 그만, 그만. 잠시만요.
아니, 좋습니다. 이거 손 놓으십시오.
지금요, 이리 양이 뭔가 마음이 다 찢어진 상태예요, 지금. 완전히 뭔가 마음이 지금 다 찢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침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요. 마음에 드는 사람의 손을 번쩍 드세요.
둘!
둘, 셋!
네. 오케이.
자, 그러면은,
브라이언이 진짜 오래 가보도록 하죠. 브라이언,
진짜야?
브라이언, 브라이언, 우리가 그 게임을 재밌게 하자고 가요계에 또 새로운 이영재 그룹이 탄생됐습니다. 근데 게임을 즐기면서요. 저희들이 다
바보야, 왜 울어?
야, 누나가 있어. 이 집에 누나가 있잖아.
왜 울어, 바보야.
아니, 저기요, 뭐가 억울한 거예요, 지금?
해줄게.
아까도 처음엔요, 제가 이 누나한테 딱 갈라다가 누나가 저한테 오고 있었어요. 근데 크리스가 딱 잡아간 거예요. 그 누나가 눈빛을 딱 쳐다보면서 난 너한테 갈게. 이런 눈빛을 쳐다본 거예요.
네.
근데 크리스한테 가갖고 지금 상처받았거든요. 나 쳐다볼 때는 가기 싫어. 너는 말 안 시켰어, 지금.
이런 표정이었어요.
그, 이니 씨가 저희 크리스를 선택을 하셨잖아요.
네.
그럼 남자로서 그걸 좀 이제 승복을 하시죠. 받아들이시고.
네, 받아드릴게요.
남자면 인정할 줄 알고 이렇게 해야지.
네. 왜? flytothesky는 말이죠. 절대로 화가 나면요, 두 마디를 안 합니다. 한 명은 땡! 한 명은 왜? <laughs> 짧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라 의자입니다.
그래도 맨바닥이 아닌 것보다 낫지 않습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사실 뒷받침이 없어 그렇죠?
예.
나름대로 의자 역할을 하는 거예요.
과연 약한 나라는 분발하여 낚시 의자의 수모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자, 또!
도는 도화지에도
레르 네미코네레 미는 미안해 미 이렇게 해주시면
예, 이렇게 버벅거리면 바로 탈락이 되는 겁니다.
고네레 미. 미는 미안해 미 파 파는 파도의 파 솔.
준비 시작!
도는 도라지에도
레는 레몬차의 레 미. 미는 미안해 파.
아니, 씨갓이라는 단어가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오.
씨는 심해 물의 씨.
또는 돌아버리겠다.
돌 알아버리겠다지 돌아버리겠다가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자, 탈락! 탈락! 다시 한 번 더! 땡! 예. 파이팅! 파이팅!
자, 네.
도와 돌아버리겠다는 것은 이거는 방송용으로 부적절한 내용이었고요.
네네. 네.
그리고 받침이 틀렸죠.
레는 레몬차에 레, 미, 미는 미안해 파.
약한 나라가 그저 그런 나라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고요.
네.
그리고 그저 그런 나라가 약한 나라 자리에 앉았는데요.
네. 벌칙이 있습니다. 네, 일단 엉덩이에 직사각형의 자국이 거의 한 보름간 남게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말이죠.
예, 예.
신혜성의 벽돌에는 아주 특이한 돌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돌출 부분을 말이죠. 장기적으로 앉게 되면 말이죠. 이게 동그란 원이 이렇게 자국이 생기는 것과 동시에 점이 생깁니다.
예. 아주 심한 부작용을 낳을 수 있습니다.
자, <laughs>
아니, 왜요?
신혜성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요.
일어나 주세요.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신혜성 꼬름합니다. 요 돌출부에 말이죠. 이 오렌지 껍데기를 이용한 이 반칙 플레이. 벌칙으로 강호동에 의해서 최종 벌칙은 3회전 10초 동안 참으셔야 됩니다. 준비 시작.
갈수록 악화되는 벌칙 의자를 피하기 위한 스타들의 몸부림이 예상되는 가운데 2차 대전은 방석 달리기.
어떤 벌칙인지 조금만 힌트를 줄 수 있습니까?
아주 작습니다.
콜라 캔.
콜라 캔. 김구. 땡! 혜성!
냄비 뚜껑.
네. <laughs>
아니, 돌출구가 있으니까 이거 두 개니까 하나짜리 거 아니에요, 이번에는.
땡!
홍경민 씨?
두루마리 화장지.
두루마리 화장지.
힌트.
브라이언! 딩동댕!
아까 뭐라 그랬는지 한 번만 더 해주세요. 그 소리 지르는 게 뭐예요? 다시 뭐라고?
그저 그런 나라는 2연패로 고전을 면치 못하는 가운데 3차 대전은 물풍선 던져 사자성어를 맞추는 물풍선 퀴즈.
작은 양을 던져서 빨리 사자성어를 맞추는 팀이 이기는 팀이 되겠습니다.
네. 준비! 시작!
안 터졌습니다. 안 터져가 잘 막아냈어요?
아! 오, MC한테 그러면 어떡해! 자, 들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네.
아!
정답! 네, 치즈 정답!
죽마고.
죽마고!
어디가 죽마고입니까?
이 죽자요, 대나무 죽자.
뭐 죽기 살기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야, 그죠?
네.
정답! 안 돼.
이런 걸 일단 약한 거부터.
자,
알맹이를. 그래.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
그리고 이 맛이 너무 저기 세기 때문에 이걸 약을 좀 약화시키려면 이런 걸 좀 넣고.
맛을 풀어줄 거를 좀 넣어야 돼.
아니야, 자.
달게.
이거는 조금
아예 달게 한 거 그냥 달게 해주세요.
네 가지, 다섯 가지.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 상당히 이 주스는 말이죠. 몸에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온갖 영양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독한 재료들이 서로 만나면 어떤 상승 효과를 일으키겠죠? 색깔이 아주 역합니다. 아, 냄새 이거.
자, 빨리.
냄새 너무 심하다, 이거.
자, 빨리, 빨리. 빨리.
어쩔 줄 몰라 하는 서지영 씨.
어디 뺏을 데가 없습니다. 예, 예, 예.
그냥 삼키십시오. 그게 제일 좋습니다.
네. 아. 나라! 약한 나라! 자, 지희 씨, 오늘은 꼴찌 나라란 말이죠.
네.
벌칙이 어떤 벌칙이 주어집니까?
자, 앞에 보이는 볼링 핀이 있습니다.
네.
이것을 의자 삼아서 편안하게 앉아주시면 벌칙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오늘의 꼴찌 나라!
네!
그저 그런 나라!
자, 지혜야, 빨리, 지혜야, 빨리. 지혜야.
사람이 들어올 것 같아.
아니, 한쪽 엉덩이는 한쪽 엉덩이 해야 됩니다. 한쪽 엉덩이에. 그럴 때 가운데 하지 마시고요. 한쪽 엉덩이에 사이드 돌려가지고 해야지.
자, 스타 삼국대전 명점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위한 피 비린내 나는 대혈투!
그리고 배신과 음모.
이런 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대학 게임쇼 스타 성공! 아, 사실은 뭐, 업무, 배신, 뭐 이런 거하고 사실은 상관이 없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냥 단지 조금의 고통, 조금의 삐짐만이 있을 뿐입니다.
네. 자, 고통이라면 어떤 고통이 따를 수 있죠?
뭐 벽돌, 깡통, 볼링핀, 뭐 이런 편한 기구들.
아, 지난주에 말이죠.
얘는 왜 이러고 있습니까?
아, 우리 지훈 씨 같은 경우에도 뭐 지난주에 뭐 특별히 뭐 휴직이라든지 뭐 그런 거 없었어요?
저요?
네, 벌칙 많이 받으셨잖아요, 지난주에.
지난주에 한 번도 벌칙 안 받았거든요.
아, 그랬군요.
예?
아.
기억 좀 이렇게 좀 되살려 주시기 바랄게요.
저기요, 저 MC랑 게스트랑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좀 집중을 해서 들어주세요.
예.
따로 뚝딱거리지 좀 말고.
알겠습니다.
예.
자, 지난주에 우리 브라이언과 환희, 왜와 땡!
예, 예. 네!
하는 건, 예, 지난주에.
한마디의 그 탄성들.
외마디 감탄사.
예.
야, 니네들이 붙으면 되잖아.
자, 그만, 그만. 예. 그만, 그만, 그만. 잠시만요.
아니, 좋습니다. 이게 손 놓으십시오.
지금요, 이리 양이 뭔가 마음이 다치지 상태예요, 지금. 완전히 뭔가 마음이 지금 다치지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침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요. 마음에 드는 사람은 손을 번쩍 치세요.
둘!
둘, 셋!
네.
왜?
내가 뭐였다고?
그냥 계속 자기도 모르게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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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소리였습니까?
아니, 이렇게 껴줄래다가요.
예.
이쪽인가 이쪽에서 껴줄래다가 버리더라고요, 저를.
이야,
아니야, 저는 이렇게 하면 3명 되겠다 싶어서 데려왔는데 여기 이렇게 브라이언 씨가 있더라고요.
브라이언.
그래서 <laughs> 과감히 그냥
순간적으로 브라이언과 환희 둘 중에
선택을 한 거죠.
그래서 우리 그 환희 군이 마치 기분이 할아버지로 돌아가서 손자들 이렇게 잘못하면 떼끼! 떼! 그래서 자신도 모르게 그냥 땡! 땡! 땡!
아니, 평소에도 좀 우울하거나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이렇게 땡기땡 이러고 다니십니까?
아니, 안 그러는데요. 오늘 왠지 기분이 안 좋더라고, 버리니까.
예, 예. 아니, 그렇다고 젊은 사람 입에서 땡기는.
아니, 그냥 안 좋은데 왜 그런, 예.
뭔가 짜증을 부리는 거죠.
그러면 어머니가 아침에 일어나서 브라이언 밥 먹으라 하면 왜? 어? 환희가 좀 이렇게 일하다 늦게 들어가면 아버님께서 환희야 너 왜 밤에 기다리니? 하면 땡! 그러셨어요?
저는 근데 브라이언이 그렇게 터프한 사람인지 몰랐는데 너무 놀랐어요.
준비 시 비!
자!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나라 결정 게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름하여 배구공을 네.
배구공을 피하라!
자, 그러면 말이죠.
네, 먼저 처음에 공이 맞는 6명이 약한 나라 백성이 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맞는 백성이 그저 그런 나라, 그리고 최후까지 살아남는 사람들이 막강 나라의 백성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구공 주세요! 너무 높아.
누가 나오면 안 됩니다.
아니, 어떻게 그 공이 그렇게 빠르던가요?
아니, 저도 모르게 이 잡으려는 마음이 앞서갖고 잡다가.
네. 예, 신혜성 씨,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나!
제일 먼저 배구공에 타겟이 된 재수없는 스타들. 여기에 이지혜, 황, 홍경민이 가세 약한 나라로 결정.
마술을 위한
이거 탕수육인가? 소스는 어딨어? 야, 맛있는 거
그러니까 야, 소스가 없다, 중요한 건.
이거 탕수육, 저기요, 탕수육 소스 주세요.
저희들이 아하, 예. 자, 하나씩 하나씩. 네. 자, 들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건 말이죠. 두 분이 다음에 결혼하셔서 가족통에 가서 하시기 바랍니다.
목욕탕 의자에 쪼그리고 앉아있는 약한 나라. 심신이 꽤나 불편해 보이는데 삼국이 펼치게 될 1차 대전 Sound of Music.
Sound of Music. 준비!
자, 브라이언부터 시작합니다.
자, 기습적으로 유혁재군부터 시작합니다.
준비!
준비! 도! 도! 하나, 둘, 셋, 넷!
도는 도시락에 도, 레는 라디오에 레,
넷!
미는 미꾸라지의 미파.
파는 파란색 파.
솔! 솔은 솔나무의 솔.
라는 라면에 라.
그게 몰라서 석현!
아니, 근데 뭐야?
달라!
브라이언은 한국말을 잘 못하니까 영어 단어로 대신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국말 못하면 일어로 하죠.
윤정수부터 시작!
도는 도쿠가와 이에야스도 레 미.
미는 미국의 미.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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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파김치의 파. 솔.
솔은 솔레 솔.
라. 라는 라주기의 라.
시. 시는 시끄러워 시. 또! 아, 또!
아, 잠깐만.
나 지금 놀라갖고.
자, 도! 도! 도!
도, 도, 도.
도는 도자리에 도.
자,
맞지?
도자리가 뭐야?
막강, 나라, 해명을 듣고 틀리면 탈락시라고 그럽니다. 자, 잠시만요. 도자리가 뭡니까, 도자리? 뭡니까, 도자리는?
도라지요.
도자리, 도자리.
아니, 도자리가 아니라 도라지인데요.
도자리.
네?
도라지요, 도라지.
한번 봐줍시다. 왜냐면 도라지나 도자리나 헷갈리면 그렇게 될 수 있고, 한국말을 잘 못하니까 그냥 한번 봐줘, 그냥.
예.
<laughs> 자, 그러면은 제대로 가르쳐주고 제대로 똑바로 이제부터 단어를 똑바로 가르쳐야 돼요.
시작!
자, 브라이언부터.
도는 도자리에 도.
이렇게! 브라이언!
못 자르겠다. 소리 지른다, 이거 소리 지른다. 또 온다, 또, 또. 지난주에 울고 재미없나 봐.
어머, 한번 사람을 이렇게 위아래로 훑으면서.
방송을 재밌게 하려고 그랬어요. 저 일부러 그랬어요.
그러면,
도자기 알고 있었는데요.
자, 여기서 말이죠. 재밌게 하기 위해서 그랬다면, 회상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근데 말이죠. 만약에 거짓말이다.
네.
거짓말이다 하면,
거짓말 안 해요.
브라이언이 결혼해서 아기를 낳는데, 강호동 형이랑 똑같이 생긴 딸 낳습니다. 만약에 거짓말이라면. 만약에 거짓말이라면요. 저하고 똑같이 생긴 쌍둥이 딸을 낳습니다. 만약에 거짓말이라면.
자, 진실을 밝히셨습니다.
도는 도망자의 도래.
레는 렘.
자, 마지막 결승전입니다.
도는 도라지의 도. 도라지 않았잖아요. 도라지 않았어요. 도라지 않았어, 아까.
아니,
인정! 네!
레파토리.
레는, 레파토리의 레, 미.
미!
미는 미더덕의 미.
미더덕! 파는 파노라마 파.
파노라마 인정, 인정, 인정!
둘.
솔은 솔깃한 솔.
라는, 라, 랄라라랄랄라.
아니, 탈락!
자, 이분들은 지금 이 화분에 앉게 되면 이 화분은 더 이상 화분이 아닙니다. 나무를 심어도 하늘을 못 갑니다. 나무가 썩고 맙니다.
들어가. 안 빠져.
괜찮아요? 혹시?
2차 대전은 신문지 달리기. 각 나라의 흥망성쇠는 오직 신문지 한 장에 달려있다.
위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반칙을 하면 무조건 꼴찌입니다.
준비, 시작! 제가 볼 때 말이죠. 제가 볼 때 말이죠. 10일 뒤에는 반드시 홍진경 씨랑 브라이언이랑 사귀입니다. 왜냐 말이죠. 아, 이 여자 왜 그럽니까?
오빠 어린애한테 왜 이래?
어린 나이가 아닙니다. 이야. 제가 볼 때 말이죠. 이보세요. 홍진경 씨 나와, 이보세요. 이보세요. 홍진경 씨 표정 보세요. 제가 볼 때 말이죠.
누나.
1위 양이 정답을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손을 안 들었다는 이유만으로 그 답을 브라이언한테 넘기는 것은요.
아니, 저는 규칙을 준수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규칙에 손을 들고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입니다.
그건 맞는 말이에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십니까?
자, 제가 볼 때 두 분 반드시 사귀입니다.
너 이빨에 고춧가루. 아까 뭐 먹었냐?
움직이는 공을 고정시키기 위해 급기야 식은땀이 나는 특정 부위의 심한 자극, 고통스러워하는 스타들을 뒤로하고 스타 삼국 대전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